뭐하냐? 네가 수비하던가 자기 미드 안 줬다고 삐진 사피 하지만 루키 마스터인 내가 이 역겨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냈 강형욱의 빙의에 넓은 아량을 보여주는 모습 이것이 라이징스타로 갈수 있는 첫 발판 아니 시발 루키 친구들이요 제발 포기하지 마라 두골 처먹으면 세골 박을 수 있는 곳이 루키고 한 명이 병신이어도 나머지가 정상이면 어떻게든 굴러가는 게루키 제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좀 해다오 이 해빙이의 간곡한 부탁이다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 것도 안 되냐 이런 야박한 새끼들 해빙이 요즘 격수포 몰랐다. 공만 갖다줘 봐라 주면 발끝으로 때려 넣어주겠다. 요시 보았나? 메시 당장 나와라. 시시시발 공 내놔라. 안돼 이거 먹히면 족된다. 아니 갖다줘 시발려나. 아니, 나 진짜 너봤다 날도요 순간 엇이 쌓을 생각에 흥분해서 잘못 눌렀다 알았어 뭐 하는 거야, 씨 심... 아무 말도 하지 마 드리블을 못 하는 내 마음을 한 번이라도 헤아려 봤냐, 이 말은 미안 장마 장마 아카오 뒤지게 상한다. 다시 덤벼라. <놀람> 시새끼 상대가 붙기 전 패스를 하면 된다. 이게 해빙이식 풋살이야. 알겠나? I've been on the road. I've been doing 제발 뜬금없이 지는 n 고수인척 비아냥 대지 좀 마라 처음 만나는 새끼들끼리 h 흡안 e 는건당연하 o Right you know you take my dog away, it was way too hard to stay composed Fight to see the light of day, all the blood on my clothes I was tired every day, green light it's time to go I don't wanna live life fast or die too young Die too young, young. Hundred miles per hour. I might crash cause good die it a good die young Yeah a good die young it to the limit, I can't go no more Red light, no way I'm comin' back home Long 데뷔 기의 고질병이든, 뭔가 차도 될것 같은 가게 주위의 사람만 보면 주고 싶어서 광기를 일으키 그래도 넣어서 다이 <목소리> 이거 봐라 이기니까 좋아 죽을 것. 면서 괜히 초장에 분위기 족착내려고 좀 하지 마라 골타는 후반까지 해봐야 하는 것 아무튼 오늘도 모두 수고 많았다 <목소리>